효도하는 마음에서 용돈도 드리고 큰 물건들, 가전제품도 사드리고 이렇게 하시는데, 다시 말해서 용돈을 100만 원씩 드리고 있어요. 병원비랑 해서 많은 대표님들이 이렇게 하고 계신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차라리, 안녕하세요. 10년 넘게 대표님들과 함께 하면서 대표님들이 가장 고민인 세금 걱정을 줄여드리고 500억 이상의 세금 절감을 도와드린 IMCEO의 정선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나라의 상속 증여세에 대한 좀 불합리한 내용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아쉽게도 우리나라가 조세 경쟁력이 OECD 국가 중에서 중하위권입니다. 어떤 부분이 좀 불합리한지 오늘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 부분을 알고 계셔야지 그냥 나는 효도한 건데 세금 폭탄을 맞는 그런 일이 안 생기겠죠. 자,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이 증여세, 상속세가 효자들한테 또 효녀들한테는 안 좋은데요. 이제 병원비를 내가 내드리고 싶죠. 근데 병원비를 내드린 비용이 상속이 발생했을 때 이 비용에 대해서 비용으로 인정을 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는 부양을 한 걸로 보기 때문에 이 비용은 상속세를 줄일 수 없기 때문에 비용만 쓰고 세금적으로는 매우 불리한 상황이 되죠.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 아버지라고 예를 들게요. 아버지 재산에서 2천만 원 병원비를 쓰셨다면 세구간이 40% 구간이라면 800만 원 정도의 상속세가 줄겠죠. 근데 이거를 제가 병원비를 내드리면 800만 원이 전혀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상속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 병원비를 부모님의 재산에서 납부를 하시는 게 효과가 있고요. 효도를 하시려고 직접 내시면 상속세는 줄어들지 않습니다.
장례 비용 같은 경우에는 혹시 어떻게 책정이 될까요?
장례 비용은 다 공제를 받습니다. 근데 아까처럼 병원비 내준 거는 공제를 받지 못합니다. 상속 자산이 있는데 이 중에서 또 부채는 빼줘야 되잖아요. 이런 공제 금액 중에서 대표적으로 장례비 같은 게 들어갑니다. 이런 비용을 빼주고 나머지가 또 과표가 되고 그거에 대해서 상속인들이 상속세를 납부를 해야 되죠.
부모님에게 뭐 용돈이나 생활비를 지원하는 것도 좀 어려운 부분이 있을까요?
보통 이제 부모님이 재산을 있으셔도 효도하는 마음에서 용돈도 드리고 큰 물건들, 가전제품도 사드리고 이렇게 하시는데, 이게 상속세 측면에서 본다면 절감을 할 수 있는 효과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필요한 거는 부모님 돈으로 좀 구입을 하신다거나, 용돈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매월 주시는 것은 당연히 그 부양 비용으로밖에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추후에 상속세가 높아질 수밖에 없죠. 이런 큰 비용 들어가는 거를 아버님 돈으로 썼다면 상속세가 줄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내가 드림으로 해서 내가 내야 될 상속세가 늘어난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생활비를 지원하게 될 때는 좀 어떻게 하면은 지원을 드릴 수 있을까요?
아까 이제 상속세 같은 경우 계산할 때 장례비를 빼고 또 부채를 빼주거든요. 그러면 내가 드린 돈이 부채로 인식이 되면 이거는 이제 공제가 되니까 상속세가 줄어듭니다. 다시 말해서 용돈을 100만 원씩 드리고 있어요. 병원비랑 해서 많은 대표님들이 이렇게 하고 계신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차라리 연간 1200 이렇게 보내시고 이거를 나중에 이제 상속이 발생했을 때 아, 그것은 빌려드린 돈이다. 우리가 항상 이제 사회 통념상 생각할 때 100만 원씩 매달 빌려줬다고 보기는 어렵겠지만 1000만 원, 2000만 원은 빌려준 돈으로 인식이 쉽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좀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세금을 계산할 때 자산에 대비해서 이제 세금을 내잖아요. 근데 계산을 할 때 가장 기본적인 게 이제 부채를 빼주게 되죠. 여기에서 내가 부모님한테 생활비로 드렸지만 한 번에 목돈으로 드렸다. 이거는 부채로 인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실례로 5천만 원을 3년치를 한 번에 드렸다. 이거는 상속 자산에서 5천만 원이 빠지니까 대략 40%라고 한다면은 한 1,200만 원 정도의 상속세 절감 효과가 있죠. 우리가 효도하는 마음으로 부모님에게 병원비나 용돈을 드리고 싶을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부양비로 인식되지 않게 좀 목돈으로 한 번에 부채로 인식되는 수준의 금액을 이체하시는 게 상속세 절감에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부모님한테 좀 채무로 인식들을 드릴 때도 좀 차용증 같은 걸 써놓으면 도움이 많이 될까요?
차용증을 쓰면 당연히 도움이 되는데 예를 들면 부모님한테 그걸 쓰자고 하기에는 조금은 실무적으로 어렵겠죠. 그래서 금액을 의미 있는 금액, 부채로 인식할 만한 그런 금액을 보내드리는 게 나중에 상속세 내실 때 효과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통 그 금액은 어느 정도나 되나요?
애매한데요. 사회 통념상 부채로 인식하는 건 적어도 한 1000단위는 되지 않을까 <laughs> 싶습니다.
좀 부모님이 직접 채무를 지게 해서 좀 생활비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부모님의 자산은 어차피 상속이 발생을 하면 다 세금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부모님의 자산을 부채로 좀 활용하실 수 있게 하시는데, 예를 들면 이제 임대료를 받으신다거나 전세자금 이런 것도 다 부채거든요. 그래서 이제 병원비를 써야 되는데 임대료를 올린 거를 활용한다거나 아니면 월 임대료가 좀 올리기 어려우면 보증금을 좀 인상한 부분을 병원비로 쓰신다거나 이렇게 활용할 수 있겠죠.
또 이제 뭐 부동산을 가지고 계시다면 그걸로 담보대출을 받아가지고 활용할 수도 있겠네요.
네, 현금이 이제 없는 경우가 많으세요. 우리나라 이제 어르신들은 대부분의 자산을 부동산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막대한 병원비가 들어가도 당장에 어떻게 현금이 없으니 자녀분들이 대신 내줘서 상속세를 늘어나는 그런 일이 발생을 하는데요. 이 경우에는 부동산을 담보로 해서 대출을 받더라도 이자를 좀 내더라도 대출을 활용해서 병원비를 쓰신다면 상속세 절감 효과를 크게 볼 수 있죠. 부모님 돈으로 뭐 병원비도 하고 뭐 용돈도 쓴다는 게 조금 우리 정서상 조금 어려울 수는 있는데요. 상속세 측면에서 본다면 적극적으로 좀 활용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부모님 통장에서 좀 이렇게 미리 현금을 인출해 놓는 것도 괜찮을까요?
좀 편찮으시거나 그러면 좀 미리 좀 인출을 하면 어떨까요 하고 이제 문의를 많이 하세요. 주변에서 듣는 것도 있으실 거고, 물론 이제 인출을 해서 그거를 현금으로 갖고 있다가 뭐 병원비를 사용한다거나 이런 건 괜찮겠지만, 이 돈을 현금으로 인출했으니까 모르겠지 내 통장에 넣는다거나 이런 거는 나중에 이제 상속이 발생하면 10년치의 통장 거래 내역을 다 봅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전 증여로 보고요. 신고를 안 하셨기 때문에 증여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신고 불성실 20%, 일수로 가산세 0.025%까지 계산해서 내기 때문에 절대 이제 그런 현금을 인출을 임의로 하시면 안 됩니다.
상속 직전에 현금을 인출해 놓으면은 증여로 인식되는 그 금액의 기준이 있을까요?
뭐 예를 들면 뭐 몇십만 원, 몇백만 원 이렇게 소소한 금액은 상속세 계산할 때 그것까지 이렇게 따지진 않겠지만, 금액이 꾸준하게 뭐 몇천만 원씩 돌아가신 분 통장에서 나갔다 이런 경우는 당연히 이제 의심을 할 수밖에 없고요. 자녀들의 통장 거래 내역을 다 같이 보거든요. 상속 돌아가신 분과 상속인 받는 분 다 10년치를 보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행위라고 할 수 있고요. 물론 이제 그렇게 인출을 했다 하더라도 확실하게 이제 출처 쓴 게 있다면 그걸 부모님이 쓴다는 걸 우리가 소명을 해야 돼요. 소명을 하실 수 있으면 인정이 되겠지만 소명을 못하면 다 증여로 추징을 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죠.
예를 들어 1억을 저희가 현금으로 인출을 했는데 그게 저희의 계좌로 들어온 내역이 없다고 하더라도 그 빠져나간 1억만으로도 좀 세무조사의 대상이 될 수 있을까요?
상속이 발생하면은 조사는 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 보통 통상 한 10억 이상이면 다 조사를 하고요. 이런 경우에 돈이 1억이 빠져나갔는데 자녀들 통장에 들어온 적은 없어요. 그러면 자녀한테 증여를 했다고 일단은 의심을 하고요. 이 소명을 누가 하냐면 자녀가 내가 안 받았다는 걸 소명해야 돼요. 나는 받은 적이 없다는 걸 소명해야 되는데 이게 어렵죠. 저희가 예전에 이제 상속세 공부할 때 교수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르신들이 나이 드셔가지고 친한 뭐 여자친구가 생기는 걸 조심해야 된다. 여자친구한테 돈을 주면 나중에 자녀들이 모르잖아요. 소명할 방법이 없다. 이렇게 농담 삼아서 말씀을 하셨는데 그만큼 내가 직접 통장에서 안 받았다 하더라도 그걸 내가 안 받은 거를 소명을 해야 되는데 소명할 방법이 없다. 그러면 그냥 받은 걸로 간주를 합니다.
그게 자녀이기 때문에 그냥 간주가 자동적으로 되는 건가요?
네, 그 소명이 연도에 따라 기준이 있는데 80% 소명 이런 부분들은 있는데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내가 소명을 해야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상속에는 이제 실제 상속 자산이 있고요. 이렇게 이제 없어진 돈에 대해서는 상속을 받은 것과 동일하게 하는 걸 이제 추정 상속 재산이라고 하는데요. 상속 개시일 1년 이내, 1년 이내에는 2억 원 이상을 인출했을 경우에 이거는 추정 상속 재산에 합산을 하고요. 상속 개시일 전 2년 이내에 5억을 인출을 했다. 이런 경우에도 역시 상속 재산으로 본다. 그래서 추정 상속 재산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렇게 추정 대상이 돼서 좀 발각되게 되면은 기존에 이렇게 증여세를 내는 것은 물론이고 또 다른 불이익을 받게 될 수 있을까요?
증여세만 내면 괜찮은데, 증여한 건데 신고를 하지 않았으니까 신고 불성실에 대한 20%, 그리고 그 날수만큼 또 계산해서 0.025% 가산세. 억울하죠. 실제 안 가져갔다 그러면. 그래서 부모님이 편찮으시면 이런 부분에 대한 관리도 좀 필요합니다.
용도 그런 걸 좀 입증할 수 있게 증빙서를 구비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네, 그래서 부득이하게 현금을 인출을 하셨다면 이게 상속인들이 받은 게 아니라는 그 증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서류들을 좀 구비를 해 놓으신 게 필요하고요. 어디다가 사용하셨는지 그런 부분들을 말은 믿어주지 않으니까 서류로 좀 남겨 놓으셔야지 상속세 때 상속세 폭탄이 되지 않겠죠. 이제 이런 내용을 다루면 많은 구독자들이 이제 댓글에 정말 불만을 <laughs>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나라가 그 조세 경쟁력이 좀 떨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결국은 우리가 세금을 절감하려면 주의하셔야 될 부분들을 정확하게 좀 인지를 하시고 대비를 하셔야 되고, 불만을 얘기한다고 해서 받을 세금을 안 가져가지 않기 때문에 내가 내 세금은 절감을 해야 되니까 이런 부분들 좀 미리 챙기셔서 상속 발생 시에 좀 억울한 일이 없도록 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